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하우스몰입니다. 오늘은 대구상가주택매매 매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오늘 매물 대지가 아주 넓습니다. 구단위로 백이 평 아주 넓은 대지를 자랑하는데요. 거기에다가 북도로를 접해서 일조권 영향을 받지 않아 손실 없이 멋지고 알차게 건축된 매물입니다. 그리고 대지당 단가 천구백오십삼만 원대에 나온 매물인데요. 주변 시세 등이나 여러 조건을 고려해보면 높은 호가는 아닌 것으로 사료되며 오늘 매물 절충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물 소개를 위해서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중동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은 중동 우체국 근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최근 수성구는 투기과열지구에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변경이 될 지역이기도 하고요. 제가 서 있는 길에서 건너편에는 황금초와 황금중학교가 있고, 현재 화면으로 조금 내려가시게 되면 들안길 먹거리 타운이 나오게 됩니다. 큰 도로에서 매물까지는 약 삼십 미터, 아주 가까운 거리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대구상가주택매매 매물입니다. 대지가 백 평이 넘으니 건축물도 아주 웅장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매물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주차는 총 열한 대 가능하고요. 세대 구성으로는 상가 하나와 원룸 셋, 투룸 둘, 쓰리룸 다섯, 주인 세대 하나, 총 열두 세대가 있는 매물입니다. 자, 우선 오늘 매물 종상향 허용지 수성지구에 속한 매물이라 미래 가치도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 말씀드리겠고요. 총 사 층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주거지역 일조권 영향을 받지 않아서 깎인 부분 없이 알차게 지어진 그런 매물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동쪽 방면인데 앞쪽에 있는 빌딩의 주차장 쪽으로 건축물 동편이 접해 있습니다. 따라서 막힘없이 이렇게 탁 트여 있으니까 채광도 좋고 환기도 좋고 세입자분들에게 거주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매물 북 팔 미터 그리고 서 사 미터 코너 도로를 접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층에는 임대인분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업종인 미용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 층에 상가 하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매물 우선 도로 접근성 굉장히 좋은 매물이고요. 주차도 열한 대나 가능하니까 세입자분들 주차 스트레스 없이 주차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돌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짙은색 컬러의 돌, 그리고 중단과 상단부에는 밝은색 컬러의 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도로가 서 사 미터 도로인데요. 주차장은 건물 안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진입로 사 미터 도로이다 보니까 차량 충분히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 지금도 차 한 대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주차, 양방향 주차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은 텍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에어컨 실외기도 매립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 주차는 총 열한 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며 이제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상가주택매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 층고 굉장히 높다고 느껴지고요. 자, 이 층입니다. 이 층에는 원룸 하나와 투룸 하나, 그리고 쓰리룸 둘, 총 네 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에 사용 승인이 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물 복도와 계단실 관리는 우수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 층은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한 가구와 투룸 한 가구, 그리고 쓰리룸 두 가구, 총 네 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사 층에는 원룸 한 가구와 쓰리룸 한 가구, 그리고 주인 세대 한 가구로 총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매물 총 열두 세대가 있고요. 옥상 앞으로는 이렇게 큰 창고 있습니다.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캠핑 용품 등을 적재해 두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매물 주인 세대는 현재 매도자분께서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매수 후에 주인 세대 직접 거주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임대를 놓으셔도 되는 그런 대구상가주택 매매입니다.
자, 마지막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에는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과 이쪽 편으로는 데크가 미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 바닥은 보니까 재물방수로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만약 배수를 하신다면 우레탄 방수 한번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누수가 발생한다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현재 보시는 화면 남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들안길 먹거리 타운과 수성못이 나오게 되고요. 지금 화면으로도 보시면 매물 주변으로도 아파트 건설 현장이 보이실 겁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상량 허용지 수성지구에 속한 매물이라 현재보다 미래 가치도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매물이고요. 그럼 오늘 매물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삼백삼십팔 점 오 제곱미터, 구단위로 환산하면 백이 평이고요. 연면적 육백오십일 점 육오 제곱미터, 구단위로 환산하면 백구십칠 평입니다. 북 팔 미터, 서 사 미터, 코너 자리에 있는 매물이고요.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열한 대 가능하고요. 세대 구성으로는 상가 하나와 원룸 셋, 투룸 둘, 쓰리룸 다섯, 주인 세대 하나, 총 열두 세대가 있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전부 이십억이 나왔습니다. 현재 융자는 오억을 사용하고 계시고요. 총 보증금액은 사억으로 이렇게 했을 때 실인수금액 십일억입니다. 현재 융자는 오억 사용하고 계시지만 현재 있는 융자보다 대출은 조금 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방금 말씀을 드렸던 인수금액은 주인세대에 직접 거주 시에 인수금액입니다. 월수익 삼백팔십만 원, 연수익 사천오백육십만 원, 이자율 사 점 삼 퍼센트로 산출했을 때 월이자 백칠십구만 원 발생하고요. 월순수익 이백일만 원, 연순수익 이천사백십만 원, 수익률 이 점 일구 퍼센트 나오는 대구상가주택 매매 매물이었습니다. 오늘 매물은 어떠셨습니까? 우선 무엇보다 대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평당 천구백오십삼만 원대에 나온 매물인데요. 현재 주변에 있는 비슷한 매물의 시세를 확인을 했을 때 크게 호가는 아닌 것으로 사료됩니다.
북도로를 접해서 허실 없이 알차게 지어졌으며 대지가 넓다 보니까 수성구 치곤 세대수가 많이 나온 그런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자를 제외하고도 월 순수익이 이백만 원 발생하는 매물입니다. 요즘에 신축 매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자 제외하고 백만 원 초중반 나오는 매물들도 상당히 많은데 말이죠. 구축이지만 다르게 생각을 하면 세대수가 많아서 수익이 많이 발생한다는 부분, 오늘 대구상가주택매매 매물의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말씀을 드린 매매 상세 내역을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실 수 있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구 하우스몰이었습니다.